이 선재로 살았던 시간들, 뭐 지금도 그렇지만 어떠신가요?
제가 촬영을 거의 한 10개월 정도 했었고 그 다음에 방송까지 2개월 하면은 1년이라는 세월 동안 선재로 살았는데 되게 꿈 같으면서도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장면들을 찍을 때마다 그 감정들이 너무 좋았고 선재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작품 자체를 너무 좋아했어서 너무 행복했고 그 다음에 방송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작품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셨어가지고 진짜 행복했습니다.
네. 선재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통통이 여러분들은. 자, 그래서 이번 순서는요, 아직은 보낼 수 없는 그를 추억하기 위한 코너입니다. 퀴즈도 풀고 선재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선재 TMI 퀴즈!